Hi, 촬리입니다. 그래서 어벤져스 엔드게임은 어떻게 끝내냐면 말이죠. <laughs> 제가 송도에 사는 이유는 제가 그 서울 서초구의 그 교대역에서 만두를 하나 샀습니다. 창화당이라는 곳에서 이 찐만두를 하나 사왔는데 버스를 타고 이제 1시간 남짓 달려오면 이 찐만두가 정말 <laughs> 딱 먹기 좋은 온도보단 살짝 식어 있는 상태라서 머뭇거리지 않고 즉시 흡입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, 이게 무슨 개소리야? <laughs> 여튼 거리가 먼 만큼 이 만두를 주문한 사람들의 그리움도 커질 테고 그러면서 기대감도 고조될 것이면서 마치 엔드게임을 기다렸던 그 순간처럼 뭔가 그 설렘의 순간이 길어질 수 있다라는 게 바로 제가 송도에 사는 막 너무 탱탱하네 막. 이게 또 다 송도가 이 태양열, 에코 에너지로 운영이 되는 도시이다 보니까 이 밤에도 이렇게 근검절약으로 어두운 거리가 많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무섭진 않고요. 저처럼 야맹증인 사람은 또 살짝 이 어두운 운치가 또 괜찮죠. 그렇습니다. 지금까지 쓸데없는 소리로 컨텐츠가 좀 길어진 촬리였습니다. 이것이 바로 제가 송도에 사는 이유입니다. 미래도시 송도.